도봉 포커스입니다. 지난 19일 도봉구민회관 일대에서 세계인의 날과 부부의 날을 기념하는 온 가족축제 함께해요 도봉깨비가 열렸습니다. 이번 축제는 국적, 세대, 성별과 관계없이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행사로 꾸며졌는데요. 도봉구민회관 중앙광장에 인조 잔디밭을 조성해 도심 속 피크닉 여행을 나온 것처럼 공연과 체험 부스 등을 즐기며, 중앙무대에서는 가족극, 지역문화예술단의 축하 공연 등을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. 세계 다국적 놀이와 키링 만들기, 깨비 모자 만들기 등 다채로운 체험 부스가 운영됐으며, 맛있는 여행으로 먹거리 부스는 중국, 베트남, 일본, 태국 등 다양한 세계 음식 또한 맛볼 수 있었는데요. 오언석 도봉구청장은 오늘 축제가 서로의 다양성을 인정하면서 공감하고 소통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길 바란다며, 다문화 가족을 포함한 모두가 도봉구민이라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지역사회 화합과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생활과 밀접한 도봉구 소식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